네, 안녕하세요. 용산도령입니다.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댁내 두루 다 평안하시고 원하는 소원 성취 경자년 이천이십 년엔 꼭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원숭이띠 일월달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일월달 운세는 아, 주변에 가까운 사람을 죽음을 겪기도 합니다. 가족들 중에 몸이 편찮으시거나 오랫동안 병고를 앓고 계시는 분들이 이달에 그 삶과 생의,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죽음을 겪기도 하니까 마음의 준비를 조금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정일을 앞둔 임산부의 경우에는 음, 난산의 고통을 조금 겪을 수 있는 시기니까 어, 출산을 앞두신 원숭이띠 임산부가 계시다면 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체력이 떨어지는 그런 일이 없도록 조금 그 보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원숭이띠 일월 달에는 다른 게 없어요. 약간 보수적이고 복지부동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진취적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걸 좀 지켜나가는 좀 보수적인 시기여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뭔가 진취적으로 그리고 주도적으로 해서는 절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니까 방어적인 자세 그리고 보수적인 자세, 내 걸 좀 지켜나가는 그런 형국이 매우 유리한 한 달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원숭이띠 일월 달에는 물론 새해가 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원숭이띠 일월은 뭔가 새로운 것을 공부하려고 시도를 할 거예요. 평상시 관심을 가졌던 취미생활, 뭐 영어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뭐 운동이 될 수도 있고, 뭐 필라테스나 요가, 뭐 골프, 뭐 기타 등등의 많은 것이 있을 수 있지만 학문에 관심을 두게 되면요, 그 결과가 좀 미약하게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해 연초에 가졌던 어떤 계획들이 연말까지 꾸준히 이어가는 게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힘내시고요. 끝까지 연초에 계-, 계획했던 것, 공부에 관심을 두셨다면 그걸 좀 지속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학문에 관심을 두긴 하지만 그것이 지속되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어, 본인의 의지와 그 다음에 습관을 들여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원숭이 일월은 기력이 조금 쇠하고요, 움직임이 둔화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임산부나 그렇지 못한, 어, 원숭이띠 분들도 기력이 쇠해지니까 각별히 보양식이나 보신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그리고 약이 되는 그런 것 좀 많이 챙겨 드시고 영양제도 좀 챙겨 드시고, 그리고 부족한 기력은 반드시 운동으로 채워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틈틈이 운동하시고 보양하시고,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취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달은 조금 복지부동하고 방어적인 자세로 한 달을 슬기롭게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용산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